우따까 라마붓다는 비상비비상처에 대해 설명해 주었다. 우따꼬 라마붓토 네와산니아 나산니아야따낭 바웨데시. 우따꼬, 우따까 격변합니다. 라마붓토, 라마붓다. 이 뿌따는 원래 아들이란 뜻입니다. 라마의 아들. 이 라마가 스승이었는데 그의 아들이 비상비비상처에 대한 정보를 갖고 있는 겁니다. 이 라마붓다는 네와 산냐, 이 산냐가 바로 상인데 이 상이 지각이라든가 인식을 말합니다. 네와는 neither, A nor B 할 때, 나 산냐 할 때 이것은 나 부정어고 아산냐, 산냐가 아, 없는 것도 아닌, 그래서 비상 비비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아야따나, 이것이 천대, 천상을 말합니다. 이것은 천상의 빠웨데시, 빠웨데시는 설명해 주었다는 뜻입니다. 그런 나는 오래지 않아 즉시에 그 법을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고 증득하여 머물렀다. 터득했다는 겁니다. 마스터했다. 그런데 이 법은 염오, 니삐다, 염오로 인도하지 못하고 탐욕의 빛바램, 위라가 인도하지 못하고 소멸, 니로다 인도하지 못하고 고요함, 우빠사마로 인도하지 못하고 최상의 지혜, 아빈냐로 인도하지 못하고 바른 깨달음, 삼보디로 인도하지 못하고 열반, 니빠나로 인도하지 못한다. 여기부터는 이제 붓다께서 이제 고행을 한 내용입니다. 고행은 따빠라고 했습니다. 특히 고행은 어떤 고행이냐면 육체적인 고행을 주로 한 것입니다. 이 당시의 사람들은 육체적인 괴롭힘을 통해서 도닦음이 완성된다고 잘못 생각한 겁니다. 아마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나는 아랫니에다 윗니를 얹고 혀를 입천장에 대고 마음으로 마음을 제압하고 압박하고 항복시키리라.
이 마음에서 마음을 째따싸, 째따가 마음으로 잘 씁니다. 찌땅, 마음을. 마음에서 마음을 제압하고, 그 얘기는 마음으로 또 다른 마음이 일어나면 이것을 다른 말로는 어떤 생각으로 다른 어떤 생각을 제압하는, 그래서 억지로, 이것은 억지로 하는 겁니다. 억지로 혹은 강제로, forcefully, 이런 힘을 써서, 힘을 써서 하는 수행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어떤 특히 나쁜 생각이 일어나지 않도록 생각을 단속한 겁니다. 두 번째, 나는 숨을 쉬지 않는 선을 닦으리라. 아빠나깡 예와자낭, 이 빠나까, 이 빠나띠빠따 웨라마니 시카파당 할 때 살아있는 생명, 그 살아있는 생명 할 때 빠나빠따가 숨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숨, 숨. 그래서 이 빠나까가 뭐냐면 숨이란 뜻이에요. 브레스, 숨. 그러면 아빠나까라는 것은 압은 부정접두사니까 숨을 쉬지 않는, 숨을 쉬지 않는 선을 닦으리라. 이것도 실패한 것으로 판명이 났습니다. 물론 첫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실패한 것으로 판명이 났고 이것을 하지 않게 됩니다. 다음에는 세 번째, 나는 모든 음식을 끊고 금식하는 겁니다. 수행하리라. 이 금식은 거의 모든 종교에서 하는 수행법입니다. 이거 부탁해서 안 한 겁니다. 사파소 아하르 빠체다야 빠띠빠찌야. 사파소, 이 사파라는 것은 all이란 뜻입니다. 모든. 사파소, 모든 아하라. 이 아하라라는 것은 아주 많이 쓴 말인데 음식, 식을 얘기할 때 쓴 말입니다. 음식을 우파체다는 끊고란 뜻입니다. 그런 끊는 빠띠빠짜띠, 빠띠빠다가 도닦음이니까 빠띠빠짜띠, 수행하다 도닦다, 도닦음을 수행하리라. 이것도 부탁해서는 하지 않게 됐습니다. 깨달음을 보디라고 하는데 깨달음 전은 보살이라고 합니다. 보디사타.
깨달은 불을 붓다라고 합니다. 알라라칼라마에게서 무소유처를 배우고 우따까라마 붓다에게서 비상비비상처를 배웁니다. 이제 고행을 합니다. 첫 번째 강압적인 마음 제어, 두 번째는 강압적인 호흡 제어, 세 번째는 강압적인 식사 제어인데 이 고행을 벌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강압적인 호흡 제어가 아니고, 물론 강압적인 호흡 제어는 버립니다. 이 호흡에 대한 수행은 계속됩니다. 어떻게 계속되냐면 입출식념, 아나파나사티, 들숨날숨에 대한 마음챙김, 이것이 바로 붓다가 가르친 명상법 중에서 대표적인 건데, 강압적으로 호흡을 제어하는 고행이 아닌, 이 강압적으로 호흡을 제어하는 것은 고행입니다. 그것이 아닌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호흡을 마음 챙겨 사띠에서 바르게 알아차리는 쌈빠자나, 바르게 알아차리는 중요한 단어가 행복한입니다. 수카. 붓다 이전에는 고행만이 도닦음이라고 생각했는데 붓다께서 그것을 완전하게 바꾼 겁니다. 수행도 행복해야 한다. 왜냐하면 이전에 어떤 것이 그 다음에 다른 것으로 이렇게 변할 때 이것은 원인과 결과인데 이 원인이 행복해야 결과도 행복하게 됩니다. 만약에 원인이 불행한데 괴로움인데 결과가 행복할 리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앞에 것이 어떤가, 즉 원인에 대한 그런 통찰을 우리가 잘 해야 그 다음에 이제 결과에 대해서도 올바르게 우리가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보살이 붓다가 되는 과정에서 이런 강압적인 방법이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바뀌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